정청래 의원이 그때 문제 제기를 했는데 이때 자기들도 찜찜하잖아요. 그러니까 소방 측에서도 그러니까 도지사 수행을 나가놓고 그 일지에는 뭐라고 적었는지 아십니까?
일지에
훈련.
아,
훈련.
예.
그랬어요.
훈련 자기들이 생각해도 도지사 기자회견 가는데 헬기 동원 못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훈련이라고 표시하고 또는 포천 아트밸리 개장식에도 소방헬기를 타고 참석을 해요.
아,
이건 또 뭐라고 썼냐면 항공 순찰.
항공 순찰로 썼어.
예.
와.
이렇게 도를 장악하고 황제 의전을 즐겼던 사람이 김문수 지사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청렴 꼿꼿 아무 상관없는 단어입니다.
아.
사람이 말라 보이니까 저처럼 살이 있으면 잼보조 먹었겠거든 싶은데 예, 말랐다고 마른 게 아니에요.
아. <laughs> 그래.
예, 그렇게 보셔야죠. 43번 중에 43번이 전부 다 사적 이용은 아니고 4차례는 재난점검을 목적으로 했습니다.
아, 내
음.
예, 4차례는.
차례는 그런 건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요.
예.
43번 중에 4차례만.
예, 그렇습니다.
어.
음.